잠바브웨 제국 천백십오 세기. 잠바브웨 제국, 흔히 그레이트 잠바브웨 문명으로 불리는 정치문화적 공동체는 오늘날의 짐바브웨라는 국명의 직접적인 기원을 제공한 고대 아프리카 문명이다. 이 국가는 약 십일 세기경부터 십오 세기경까지 남아프리카 고원지대에서 번성하였으며 거대한 석조 건축물, 광범위한 무역 네트워크, 그리고 지역사회의 정치적 중심지로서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했다. 잠바브웨 제국은 아프리카 내부 발전의 대표적인 사례로 외부 정복이 아닌 토착적, 사회 경제적 발전을 통해 형성된 국가라는 점에서 학술적으로 큰 의미를 가진다. 일. 형성과 지리적 배경. 잠바브웨 제국은 오늘날 짐바브웨 남동부 지역의 고원지대에서 형성되었다. 이 지역은 해발 약 천일 이백 미터의 고원 지형으로 말라리아 등 열대성 질병의 확산을 비교적 억제할 수 있었으며 동시에 농업과 목축에 적합한 기후 조건을 제공하였다. 강수량은 계절적으로 변동이 크지만 주요 강 유역과 초원지대는 농업 생산과 가축 사육을 가능케 했다. 잠바브웨 제국의 형성에는 샤일락계 토착민족의 발전이 핵심적이었다. 이들은 철기 문화를 토대로 농업 목축 재련상업 활동을 조직화하며 복합적인 사회구조를 만들어갔다. 그 결과 십일 세기 무렵 지역 촌락 공동체가 점차 통합되어 정치적 중심지를 갖춘 권력구조가 출현하였다. 이. 정치체제와 권력구조. 잠바브웨 제국은 강력한 군주제를 중심으로 운영되었다. 국왕은 종종 무타파 또는 음운고라 불렸으며 정치적 권위뿐만 아니라 종교적 상징적 권위도 행사했다. 국왕은 단순한 행정적 지배자가 아니라 신성한 권위를 지닌 존재, 즉 조상 영혼과 신들 사이의 중개자로 인식되었다. 정치체제는 계층적으로 구성되었으며 중앙 권력이 지역 족장들을 통제하는 구조를 형성했다. 수도이자 정치 중심지였던 그레이트 잠바브웨는 왕의 궁정과 행정기관, 의례 공간이 자리한 곳으로 정치적 통합과 권력 상징의 중심지 역할을 했다. 또한 왕은 무역망을 독점 통제하면서 부를 축적했고 이를 기반으로 군사력과 정치적 권위를 강화했다. 이러한 중앙 집권적 권력 구조는 제국이 광범위한 지역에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했다. 삼. 경제와 교역. 잠바브웨 제국의 경제는 크게 농업, 목축, 광업, 무역 네 가지 축으로 구성되었다. 농업 옥수수, 수수, 기장, 땅콩, 콩 등이 재배되었으며 농업은 공동체의 생존 기반이었다. 목축소는 부의 상징이자 교환수단으로 중요한 역할을 했다. 결혼 지참금, 제사, 정치적 연합에서 소는 핵심적 매개체였다.
광업, 금, 구리, 철, 주석 등이 채굴되었으며 특히 금광은 잠바브웨 제국의 가장 중요한 경제적 자산이었다. 무역. 잠바브웨 제국은 금과 상아를 주요 수출품으로 삼았으며 인도양 해안 도시들 키로아, 소팔라 등과 교류했다. 이를 통해 중국의 도자기, 페르시아의 유리제품, 아라비아의 직물 등이 잠바브웨로 유입되었다. 잠바브웨 제국은 동아프리카 해상 무역망과 긴밀히 연결되어 있었으며 스와힐리 상인들과의 관계는 제국이 번영하는 데 중요한 동력이 되었다. 사. 사회 구조와 문화. 잠바브웨 제국 사회는 엄격한 계층 구조를 가졌다. 최상위에는 국왕과 왕족, 귀족 계급이 있었고 그 아래에는 제사장, 장인, 상인, 농민, 목축민들이 존재했다. 왕과 귀족 정치적 권력과 경제적 부를 독점했다. 제사장과 주술사 조상 숭배와 종교 의례를 담당했으며 정치적 정당성을 강화하는 역할을 했다. 장인 석조 기술자, 금세공인, 도기 제작자 등은 제국의 문화적 유산 창출에 기여했다. 농민과 목축민 공동체의 다수를 차지하며 생산 기반을 유지했다. 종교적으로는 조상 숭배와 자연 영혼 신앙이 중심을 이루었다. 조상 영혼은 집단의 보호자이자 중재자로 숭배되었고 왕은 이를 대리하는 존재로 여겨졌다. 문화적 측면에서는 특히 석조 건축 기술이 두드러진다. 그레이트 잠바브웨의 거대한 석벽은 아프리카 토착 기술의 정점으로 평가받으며 시멘트를 사용하지 않고 돌을 정교하게 쌓아 올린 기술은 오늘날에도 학자들을 놀라게 한다. 오. 그레이트 잠바브웨 유적. 잠바브웨 제국의 상징적 중심지는 바로 그레이트 잠바브웨이다. 이곳은 십일 세기부터 십오 세기까지 정치, 경제, 종교적 중심지로 기능했으며 약 칠백 헥타르에 걸쳐 거대한 석조 건축물이 세워졌다. 대표적인 구조물은 다음과 같다. 거대한 성벽 높이 십일 미터, 둘레 이백오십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석벽 구조물로 권력과 위엄의 상징이었다. 언덕, 성체, 정치적, 종교적 권위가 결집된 공간으로 왕과 제사장이 거주했을 것으로 추정된다. 주거구역 귀족과 평민의 주거지가 구분되어 있으며 사회적 계층 구조를 반영한다. 그레이트 잠바브웨 유적은 오늘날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아프리카 고대 문명의 독창성과 위대함을 보여주는 증거로 평가된다. 육. 국제관계와 영향력. 잠바브웨 제국은 단순히 내륙 국가에 머무르지 않고 인도양 교역 네트워크를 통해 국제적 영향력을 확장했다. 잠바브웨의 금은 아라비아, 인도, 중국까지 흘러들어갔으며 반대로 아시아 중동의 사치품이 제국 귀족 사회로 유입되었다.
특히 키와 술탄국과의 교역은 제국의 번영에 큰 기여를 했다. 이를 통해 잠바브웨 제국은 동아프리카 무역망의 중요한 고리로 자리매김했다. 칠. 쇠퇴와 몰락. 잠바브웨 제국은 십오 세기 중반 이후 점차 쇠퇴했다. 주요 원인으로는 다음과 같은 요소들이 제시된다. 자원 고갈, 인구 증가와 집약적 경제 활동으로 인해 목초지와 농지, 금광 등이 고갈되었다. 환경 변화, 기후 변동으로 가뭄이 심화되면서 농업 생산력이 감소했다. 무역 경로 이동, 인도양 교역망의 중심지가 다른 지역의 무타빠 왕국, 모잠비크 해안으로 이동하면서 경제적 기반이 약화되었다. 내부 분열, 중앙 권력의 약화와 지역 지도자들의 독립적 세력 강화가 제국을 분열시켰다. 십오 세기 후반 잠바브웨 제국은 사실상 붕괴하였고 그 후계 국가로 무타빠 왕국이 등장하여 동아프리카 무역망을 계승하였다. 팔. 역사적 의의. 잠바브웨 제국은 아프리카 내부 발전의 독창성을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다. 외부 식민 세력의 영향 이전에 아프리카 남부에서도 거대한 석조 건축, 국제 무역, 정교한 정치 조직이 출현했음을 증명한다. 특히 그레이트 잠바브웨 유적은 아프리카 문명은 외부에서 전래된 것이라는 유럽 중심주의적 관념을 반박하는 중요한 증거로 작용했다. 십구 세기 식민주의 시절 유럽인들은 이 유적을 세웠던 주체가 아랍인이나 페니키아인일 것이라고 주장했지만 이십 세기 고고학 연구는 이것이 분명히 샤일락쇼넉의 토착민족의 창조물임을 입증했다. 구. 결론. 잠바브웨 제국 천백십오 세기는 정교한 정치체제, 번성한 무역, 위대한 건축, 풍부한 문화적 전통을 갖춘 고대 아프리카 문명의 중심지였다. 그레이트 잠바브웨의 석조 건축과 국제무역 네트워크는 제국의 번영을 상징했으며 아프리카 남부 지역 역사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한다. 비록 십오 세기 이후 쇠퇴했으나 그 유산은 후대 왕국과 오늘날 짐바브웨 국가 정체성의 근간이 되었다. 잠바브웨 제국의 역사는 아프리카 문명의 자율적 발전을 증명하며 현대에도 학문적 문화적 가치가 매우 크다.